자, 여기는 서대문 충정로입니다. 충정로. 여기 보시면은 김어준의 다스베이다. 김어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풍산 동파이프 회사죠. 여기가 이제 충정로역 9번 출구, 9번 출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비공장이 하나 있는데 제가 좀 희한한 걸 봤기 때문에 급하게 페이스북으로 이걸 이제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유리로 된 저 건물은 성공회대 그쪽이고요. 요게 종근당은 종근당 제약회사입니다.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유명한 카피, 용각산 회사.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정비사가 하나 있는데요. 정비소가, 자동차 정비소가 있는데 여기에 대형 현수막이 있어가지고 지나가다 보게 됐습니다.
김정은 위원장님 민족 중흥의 역사적 환영
자, 지금 잘 보이시나요? 좀 확대를 해볼까요?
김정은 위원장. 이런 내용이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저걸 걸어놓고 이곳에 장사가 될는지도 의문이지만은 이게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저걸
참 갑자기 또 3.1절 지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답답하네요.
여기에
답답한 생각입니다.
보다시피
무슨 마음으로 저런 거를 환영을 걸고.
김정일과 김대중이 만나는
자, 좌측 사진은 김대중과 김정일이 악수하는 장면.
문재인과 김대중 김정은이 만나는 이
그 다음에 우측 사진은 문재인과 김정은.
사람은
뭐가 좋은지 저렇게 활짝 웃고 있네요.
네.
참 답답한 심정입니다.
김대중 하는 사람들은 다니는
이거 보라고 걸어놓은 현수막이니까 뭐 제가 찍는 게 문제가 되진 않겠죠.
그것도 가게 안 하다가 해가지고
<laughs> 이러다가 전과 하나 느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소식을 좋아하는데 여자도 너무 안
살짝 걱정도 되고.
본인만 좋아하지 누가 좋아하겠어.
참 기가 막힙니다.
대부분 사람들
기가 막혀. 자, 지금 현장에는 어제 오늘 같이 고생했던 이상구 TV 또 정정당당 TV가 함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합니다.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두 분들은 다른 동네 사시고 특히나 이 정정당당 같은 경우는 대구 분이니까 이쪽 뭐 내용을 모르시죠. 근데 저는 여기 이제 지나가다가 보니까 야, 이거는 정말 정말 괴상한 내용이다 해가지고 두 분한테 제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아마 지금 유튜브로 하시는 것 같고, 저는 급하게 지금 배터리가 좀 모자라서 페이스북으로 먼저 하고 있습니다. 요걸 이제 나중에 유튜브로 업로드를 해야 되겠죠. 지금 내가 뭘 잘못 눌러가지고 지금 댓글이 옆으로 달리는데 <laughs> 일일이 댓글에 대해서 제가 표현을 못 해드리는 부분을
아, 저기 전화번호 안 나오겠지,
양해 바랍니다. 양해. 예.
저기 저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냥 부글부글하죠.
아, 지나가는 아가씨, 저거 보고 어떻게 생각해요, 저거?
부글부글하죠.
괜찮다고 생각하나요?
<laughs> 노코멘트, 노코멘트. 자, 여기가 이제 충정로역 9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 9번 출구 바로 앞에.
아, 일로 와보세요. 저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 자기 가게인데.
뭐 남들 보라고 자랑스럽게 걸어놨네요.
뭐 생각이 뭐가 있겠습니까? 잡아 떼
그 뭐 장사가 될까, 얘 저래놓고서.
<laughs>
뭐 빠는 것들은 가겠죠 뭐.
그쪽 사람들은 많이 가겠죠.
아, 뭐 그 광화문 광장에 보니까 그 김정은 위원장 환영한다고 그 민중당이나 뭐 이런 애들.
빠는 것들은 가고.
아니 근데 걔네들이 차 건치로 오지 않을까? 그렇겠죠. 또 뭐 청와대 차량도 또 이쪽에다 또 막.
자, 요거를 뭐 너무 너무 길게 하면 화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여기다.
아니 저걸 보고 분노를 해야지.
종료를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자, 저 현장 중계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뭐 작은 정비소도 아니고요.
편안한 휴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나라 인민정비소고, 옆에는 또 뭐,
아유, 댓글이 계속 달리네. <laughs> 댓글이 계속 달리네. 근데 옆으로 돼가지고.
일반 자동차 고치는 판문점 도장, 그런 곳에 이름을 양성하고, 최소한 2급 정비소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데다가, 저 김정은,
자, 현장 중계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영이라는 현수막을 걸은 미친.
편안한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